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로드배 F1 이천십구 백 퍼센트 리그 시즌투 팔 라운드 어, 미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그리드 폴포지션 수틸 리프팅 던톨 엔에스에이 아이씨엘피씨 가로드 임기사 키드 아르마타 비언리 조레이서 미드메인 블루윈드 주크박스 노파워 조니 비기너 던저 장플러스 플러스복서 순으로 총 스무 명 레이스 펼치겠습니다. 자, 그럼 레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주만 하자.
아, 출발 늦었다.
속도로 조심하세요.
비기너님 왜 에이아이지?
어? 아, 비기너님 엄청 튀신다.
에이아이인데?
너무 너무 많이 튀시는데.
어, 튕기셨다.
자, 조심하세요.
어, Alt Tab 버그 걸려서 프레임 드랍 때문에.
아이고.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하... 가로드님 방금 그 Alt Tab 했다가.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윙 깨져가지고 서로 갈게요. 지나가세요.
아, 초반에 딱 잡혔다.
네,
블루윈드님 뒤에 붙어가야지.
오, 아르마타님.
아,
옆에 늦네. 아, 씨.
아, 이거 버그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프레임 드랍.
빨리 박스 피트 가야 돼.
저도 가야 돼요.
오우 씨.
와우, 조레스님.
박으면 안 돼. 박으면 개손해야.
아, 쫄보 할 수밖에 없어. 아, 스타트 스타트 그래도 칠 그리드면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아,
아, 무섭다. 앞차들 무섭다.
지나가세요.
아, 일단 안전하게 타고 나중에 랩 페이스가 좋으면 알아서 올라가겠죠. 우선 이렇게 탈게요.
지나가세요.
와, 진짜.
오, 씨.
너무
감사합니다.
안돼, 노파님.
뭐 세카 뭐야?
세카 세카.
아, 세카 떴는데.
아, 피트 씨 못 들어가는데 이러면?
하셨어요?
아, 여기 델타 엄청 느리다.
뭐, 비 온다는데?
비 조만간.
십오 분, 십오 분.
백카 풀리고 타이어 온도 떨어져 있어가지고 차를 타야 돼요.
스타트 했습니다.
아, 쫄려가지고 못 붙었어. 너무 쫄려서 붙질 못했어요. 오히려 그 loss가 너무 커서. 와, 지금 hard, hard 첫 섹터 개느리네요? <laughs> 와, 던전님 이게 차가 안 나가네요, 그거.
아, 여기, 여기, 여기 미끄러져요, 계속.
와.
못 따라가요, 아예.
뒤따라가는데 뭐지? 왜 저렇게 느리지? 이 생각 들었다.
온도가 낮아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트랙 온도.
Weather report.
안쪽에 있어요.
아, 근데 왜 슬립이 안 빨리냐? 세팅 차인가?
이제 곧이 비 온대요. 지금 이제 비 온대요.
아니, hard인데 왜 안 빨려? 이거 이상해.
어. 거의 끝에 돼서 슬쩍 빨리네.
윙이 하도 낮아서.
손이님 나 들어.
비 안 오는데 아직?
지금 인터박 죽어요.
비 안 올 것 같은데.
지금 인터 바꾸면 진짜 포기한다.
지금 인터로 아, 수였나봐요. 아, 아니면 봅니다.
아, 더 빠른데 여기 더 빠르거든요.
오, 뒤에 박아.
아,
아, 엘에스엔 십오 등까지.
비켜줬다.
이기도님 혹시 윙, 윙 없어요?
막을까 하다가.
됐다, 추월했다. 이거 이거 여기 아니면 추월 안 돼요.
어, 그렇지.
아,
야씨, 갑자기 뜨는 게 어딨어.
아, 왜?
어, 잡았어요.
아, 후원, 감, 후원 감사합니다. 왜? 뭐야, 뭐 걸렸어? 뭐야, 또 세카야?
브이에스씨, 브이에스씨. 또 한 명 나갔다.
똥망치예요? 어, 박수 두 번?
어, 조님, 왜 이래요?
안 나갔어.
와,
아, 개정신없다 진짜. 잠깐만. 저 정신없어. 아, 엔딩 뭐 이따구로 떨어져, 씨.
조졌어.
아니요, 코타 코타 코타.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또 세카야?
아, 막 나왔는데, 아.
아, 근데 이거 도박이야. 이거 진짜 pit 들어가면 도박인데.
다시, 다시. 나중에 그치는 걸로
어, 이민들 pit.
어, 안 들어갈게요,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돌리면 안 들어가셨고.
인터 가야 돼요?
네,
비가 비가 이십 분 동안 간다.
아, 이십 분.
망했네.
아씨, 지금 알려주네. 아, 인터 가야 되네. 아, 지금 피, 피 사인 왔네.
아, 망했네.
아, 패드 듀오 두 분 성공하실 것 같아요.
이번에 들어갈 것
대성공했네.
망했구나.
아, 일단 안
들어갈- 저 피트 들어갈게요.
모르겠다, 난 그냥 간다.
아, 가로드님만
아, 나도 그냥 갈래.
어, 근데
아, 바로 피트. 와, 지금 들어온 차 되게 많다 지금. 이게 이제 한 바퀴 더 달리느냐 들어오느냐의 차이. 어, 돌리면 한 바퀴 더 나기로 했어요 지금. 도박 걸었고.
타이어 갈아줘.
아이씨, 앞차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난 클린했다. 이게 좀 다 트래핑. 오케이 오케이, 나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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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요.
아, 걸렸어.
기사님 왜 이러세요?
아이고.
아, 차에 걸렸어.
아, 그, 그나마 가로드님만 좀 괜찮았고.
들어가는 게 들어갔어 이제 들어갔어 이제.
타이어 돌아줘.
나 이거 차 온전하게 들어갈 수 있을라나?
엘세스 누구야 뒤에? 기차 누구예요? 아씨.
키드님이시네요.
아, 씨, 빠르네.
아, 갔어야 되네.
갔어야 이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이 손해가 어마어마하다 지금.
아, 아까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돌았어요. 아, 이러면 이득 엄청 많이 보시는데.
아씨. 아, 나 이미사님 추월하다가.
들어가길래 키드님 들어가길래 그냥 내가 한 바퀴 더 돌라고.
아, in으로 가세요.
오우 씨. 와, 좋아. 오, 윙 깨물 뻔.
아, 차가 안 서.
블루인드님.
으아.
초대가 뜨냐?
와, 피했다. 와. 더럽겠다. 와.
와.
Let's use some of this energy. Increase the E R S deployment.
어, 이거 헤비 레인 아니야 이거? 방금 인터 끼고 나왔는데?
아니, 헤비, 헤비는 안 갈 것 같아.
아니. 헤비 레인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아,
페널티가 속출합니다.
와, 섹터 뭐야, 이거.
무리하지 맙시다. 그냥 키드님 따라갑시다. 안 되겠다.
그냥.
또 딱 문을 닫으시더라고. 오,
오호.
엔에스에이는 알아 지나간 거예요, 사실. <laughs> 하드 브레이킹 안 하니까 알아서 지나가지고 있어요. Side by side.
아, 키드님 좀 더 빨리 가시면 안 돼요? 너무 느린데요? 추월 안 할 테니까 좀 더 빨리 가주세요.
아니 아니요, 그대로 가시면 돼요.
너무 느려요 지금.
피케이겠다.
코너에서 멈췄어, 왜? 코박스님.
아.
어, 안 돌아가는구나.
오!
갈 뻔했다 이번에. 오케이.
Drive in front.
이거 안 깨지셨나? 오씨! 저거 갔다. 저, 저 차 갔다.
어, 디알에스 전에 debris 떨어져 있는데요?
아, 키드니, 키드니 거예요.
그거가 나온 것 같은데.
어, 소프트다. 이제 말라요? 차들이?
몰라요. 그냥 가는 거야.
지금 마르고 있어요.
마르고 있는데
소프트는 좀 아직 무리일 것 같은데.
무리일 것 같은데. 미디움이 낫지 않았을까?
미디움 한번 썼어요.
소프트가 안 되는데 미디움이
아, 씨, 아, 진짜.
지금 딱 애매한 상황이에요.
아.
아니 근데 가로드님 비올 때도 너무 잘하셔가지고.
어,
어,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세카냐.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가.
누구야, 세카 블루.
아, 망했다.
아, 나 세카 뒤에 멈추겠다.
오, 저, 어? 어, 저, 아씨.
잘 가요, 가로드님.
아, 이거 킬, 아! 아! 아!
왜, 왜, 왜 저래, 왜?
아!
못 들어갔어.
아, 뭐지 된 거야?
아,
아, 나 진짜. 아, 미쳐.
잘 가요.
아, 뭐지, 뭐지, 아! 아, 복귀야. 아, 복, 아, 리턴, 아. 아.
아, 가로드님 밀려나가는 거 나중에 나중에 보여드릴게. 어, 어디 가시나?
아니야! 일 킬로미터 오버인데 왜 오 초 페널티나 주냐? 일 킬로미터 오버잖아, 일 킬로미터. 아, 씨. 그거야, 그 일 킬로미터 정도는 봐주는데 그 checking 건이 잘못된 거 아니야?
가로도
어, 델타 떴어. 뭐야 이거?
또 세카.
아니, 하도 못하니까 델타가 떠.
그러니까요.
아, 게임 진짜 이거 뭐같이 되네.
아이고, 미드웨이님 disqualified.
아, 미국이라.
미국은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알렸다.
오케이, green, green, green.
아니, 저랑 브레이크 치신 거예요?
아니요, 미드메인 두 바퀴에 살짝 걸려.
아니요.
가로드님이 얼마 안 남, 안 나.
저도 보입니다.
안 남았어. 빨리 가자.
뭐, 뭐, 뭐 걸렸다, 뭐 걸렸다, 뭐 걸렸어, 뭐 걸렸어. 뭐 방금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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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일 초, 이 초.
어? 뭐야?
했다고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초 브레이크 해야 돼? 일 초, 이 초 됐죠?
<laughs> 가로드님 다 째낀다.
여기서 이 초, 이 초 엑셀 큰데?
너무 엑셀 up 너무 큰데? 심지어 디알에스도 다 켜졌는데 가로드님만 붙었어.
아, 진짜 타이어 차이로 극복이 안 된다.
아이고, 엔에스에이님 고생하셨습니다.
오,
오, 와, 놀래라.
오,
와, 위에 있는 내가 더 놀랬어.
살렸어.
브레이크 포인트가 완전
그래요?
아, 이거 직선에서 옆에 봤다. 소리 들려가지고.
그랬어. 야, 여기 오, 육, 칠, 팔 등 대박, 대박이다 진짜. 어, 가로등 찔렀다. 오,
Nice move. Good job.
받는 그 마음 이해하겠습니다.
We've been awarded a time penalty.
Oh,
We'll go against our finishing time at the end of the race.
아, 그 와중에 가로드님이랑 장플러스님 또 붙었어요.
아, 혼자 타임.
아이고, 미드웨이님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까우셨겠다.
아, medium 타이어 그냥 끼울걸. 일 퍼센트 달고 있었네, 내가.
어, 가로드님 완벽한.
저 앞에 한 번 더 적어놔야 되는데.
아, 너무 깔끔할 줄 알았어요.
You've been awarded a time penalty for that last incident.
아, 또 늘었네.
나 왜 리오님 데미지 먹는 거야?
아, 쉽지 않네요. 네.
Yellow flag.
어, 어.
자, 플러스님하고
가로드님.
배틀.
아, 진짜네. 다 왔네. 아, 진짜.
아씨, 브레이크 못 잡았다. 아, 스톱됐네요.
잡히시겠는데?
잡히면 한 바퀴 덜 타시는 거죠.
아이고, 바로 비키셨다. 바로 비키셨다.
뒤에 줄줄이 오는데 차들.
아, 네, 들어가세요.
멀어요. 조금 많이 멀어요. 자, 파이널 랩 들어갑니다. Final lap, final lap.
또 페널티 있어요.
장플러스님 오 등.
제발.
자, 이다현님.
아, 이거 봐.
어, 뭐야?
아, 육 등.
어, 뭐야? 어? 내가 이겼어? 자, 이렇게 해서 아, 수틸, 돌, 아이젤리피쉬, 아, 리프팅턴, 이현리, 가로드, 장플러스, 블루윈드, 키드, 임기사, 플러스복서, 조레이서, 미드베인, 주크박스, 조니, 아르마타, 던조, 비기너, 노파와
와.
와, 정플님 후그리드에서.
엔에스에이 선수 순으로 마무리 되겠습니다. 지금 십이 등까지 조레이서까지 피니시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디엔에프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